예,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질의 앞서 제가 우리 교육감님들한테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지난 교육부 국정감사 때 이른바 전국의 사립 유치원들의 비리라든지 행정 문제와 관련해서 공개를 한 바가 있고요.
예.
그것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되게 큽니다. 지금은 그러나 사립 유치원과 원장들에 대한 분노가 커지지만요. 조금 있으면 여기 계신 교육감님들하고 교육당국에게 분노가 갈 겁니다. 전 그럴 수밖에 없다고 봐요. 전체 유치원 중에서 2058개만 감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중에 91%가 문제가 있는 걸로 지적이 되고 적발이 됐습니다. 5천 건이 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알고 계셨잖아요. 2013년부터 5, 6년간 이 감사를 해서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확인했으면서도 쉬쉬하고 방치하고 제도 개선 문제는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일이 이 지경이 되도록 교육부는 뭐 했고 각 시도교육청은 도대체 뭐 한 겁니까? 누구 눈치 보고 뭐가 겁이 나서 이렇게 방치해 놓으신 거예요? 엄마들이 나서야 하고 국회의원이 소송 각오하고 이렇게 공개하도록 여러분들이 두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역할이잖아요. 여러분이 감사했으니까 여러분이 공개하셔야죠. 먼저 누리과정은 지원금이라서 운영자의 부정수급이 발견돼도 환수하고 처분하는 게 어렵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지원금을 횡령죄로 처벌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이거는 국회에서 법 개정을 할게요.
예, 그렇습니다.
법 개정을 해야 되고요. 그러나 현재 지원되고 있는 보조금조차 유치원 원장이 사적으로 사용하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누가 이거 해결해야 돼요? 교육청이 해야 돼요.
예. 예, 1차적인 기관은 저희입니다.
교육청이.
예. 그러나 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저희가 경찰도 고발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검찰 수사도 요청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교육청에서 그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 분명하게 해주시고요.
예, 그건 저희가.
경기도 같은 경우요. 내년부터는 특정감사 안 하겠다고 발표하신 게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네.
언론 보도가 잘못된 거예요?
네.
경기도랑 인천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주셔야 되는 게 수년째 감사를 안 받고 있는 유치원도 지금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빠지지 않도록 감사해서 학부모들의 알 권리와 교육 선택권을 보장해 주시길 바라고요. 경기도교육청 관련해서 제가 사실은 경기도교육청은 제가 쭉 자료를 받아보니까 숫자는 많지 않지만 꼼꼼하게 하셨어요. 3년 동안 94개를 했으니까 잘했다. 시민감사관 제도도 잘 운영했다. 이렇게 칭찬하고 싶거든요.
문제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문제 안 되죠?
네.
예. 근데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이재삼 감사관님 앞으로 나오세요. 경기도교육청 이재삼 감사관이 지난 토론회에 참석한 경기도교육청 발제자들을 겨냥해서 감사 등에 취직한 정보를 누설하는 건 문제가 있다고 겁박하셨던데요. 사실이에요? 얘기하신 거 맞죠?
부서 내에서 의견을 제가 여쭤봤죠.
그게 그 감사관들한테 어떤 부담으로 오겠습니까? 나가서 발언하지 말라는 얘기밖에 더 돼요? 국무조정실은 나와서 얘기해도 되고 시민감사관은 경기도 감사관들은 나와서 얘기하면 안 돼요?
하여튼 결과적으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1069개의 사립유치원을 3년 동안 해도 1년에 30개밖에 할 수 없어서 이렇게 하면 30년 동안 감사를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좀 확대하고 감사 주기를 단축하느냐에 대한 것이 본질적으로 우리 부서 내의 고민입니다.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상시감사 체제를 구축. 예, 내년에 유치원도 정기감사에 포함하겠다고 하셨죠.
예.
서울시교육청은.
예.
그래서 경기도교육청 내년부터 유치원 정기감사 포함하시겠습니까?
이번 기회에 유치원의 그 회계라든가 이걸 정당하게 할 수 있어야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원만하게 교육받을 수 있으니까 어떤 방법으로든 저희는 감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특정 감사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기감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이미 그 감사관 사무인계 인수서 있잖아요.
네, 저희는 그걸 포함합니다. 네. 네.
인천교육청 어떻게 하시겠어요?
현재 3년에서 5년 주기로 감사를 하고 있는데요.
예.
정기적으로 하겠습니다.
정기적으로 하시겠어요? 오늘 그러면 세 분 다 정기감사의 의지 밝히셔서 우리 관내에 있는 수도권에 있는 학부모님들은 세 분 교육감님 믿고 아이들 사립 유치원에 보내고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네.
철저하게 계획 마련해서 잘 수행해 주시고요. 그래서 현재 경영이 어려운 유치원의 비율이 근데 보면 안타깝게도 인천이 제일 높습니다. 그 대안이 이제 사실은 서울시 교육청 같은 경우입니다.
예.
그래서 사립유치원 매입을 통한 공립유치원 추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례를 인천도 경기도 한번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고 하는 제안 말씀을 드립니다. 국공립 유치원 취학률을 2022년까지 40%로 끌어올리겠다고 하는 게 문재인 정부 공약사항인 건 아시죠? 인천시랑 경기도의 경우도 적극적으로 좀 관심 갖고 국공립 유치원 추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법률상으로 어떻든 보완을 해서 네, 그 공립화하는 방안은 더 추진하고 강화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혹시 인천 교육감님
네, 서울에서 하는 방식에 대해서 검토해 보겠습니다.
세 분 다 긍정적으로 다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말씀하신 수도권 협의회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도, 그다음에 각 시도별로 특성에 맞게 또 계획 세우고 찬찬하게 좀 추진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